안녕하세요. 청포쌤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 블로그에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줌 어플을 이용한 온라인 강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검색어에 여러분들이 줌이라고 써주세요. 줌. 네. 줌에 관한 이런 어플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음, 어플을 찾으실 때 저는 다운로드 횟수를 많이 봅니다. 줌 Cloud Meetings 여기를 열기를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을 이렇게 사실 때 구글 회원 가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연동됩니다. 그런데 핸드폰 아니고 노트북으로 하실 때는 회원 가입을 따로 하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줌은 참고로 사십 분 정도는 무료입니다. 열기 들어가 볼게요. 열기, 여기 열기 있죠? 열기 터치. 다운로드 받았어요. 그러면은 열기. 여러분들이 회의 매니저로서 할 때는 새 회의, 여기 주황색이죠. 새 회의를 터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내 회의에 초대할 사람들은 두 번째 참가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여기 참가 보이시죠? 줌에서 다른 화면을 공유하고 싶어요. 내 핸드폰에 있는 파일이라든가 사진을 공유하고 싶으면 맨 오른쪽 화면 공유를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새 회의 터치해 보겠습니다. 새 회의. 네. 새 회의를 터치하면 비디오 켜짐이 있죠. 켜짐은 터치하면 이렇게 되고, 비디오 켜짐을 터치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그러니까 얼굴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러면 회의, 그러니까 비디오 꺼짐을 할게요. 저는 회의 시작. 화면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있죠? 그거는 제가 지금 비디오 꺼짐을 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비디오 시작을 터치를 하시면 여러분의 얼굴이 나오겠죠. 당연히. 그리고 왼쪽에 음소거가 있지요. 음소거는, 음, 음소거를 터치를 하면 비디오 해제가 되는데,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올 때는 내 목소리가 상대방에게 전달이 안 되는 상태예요. 다른 사람의 어떤 강의를 들을 때라든가 이럴 때 내 주변에서 잡음이 있을 때 이렇게 음소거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런데 내가 강의하는 사람이면 음소거 해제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공유 터치해 보겠습니다. 공유. 공유를 누르면 사진 속에 있는 것을 가져올 수 있고요. 문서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진 한번 제가 터치해 볼게요. 갤러리 파일. 네. 마지막 거를 터치해 볼게요. 첫 번째 거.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사진을 보여주고 음, 강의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지인들과 회의를 할 수 있죠. 공유 중지해 보겠습니다. 공유 중지를 터치했더니 원래 상태로 나와, 나왔고요. 그리고 회의 참가자 있죠. 참가자. 오른, 마, 맨 아래 네 번째 있죠. 참가자를 터치를 하면 맨 아래 두 번째 초대가 있어요. 초대를 터치를 하시면 카카오톡이라든가 메신저, 어, 메시지로 지금 줌 주소를 보낼 수 있어요. 빠져나올 때는 맨 아래 오른쪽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보겠습니다. 오른쪽 더보기를 보면은 어, 오디오 연결 끊기, 회의 설정, 회의 설정 터치를 해보면 회의 잠금, 그러니까 입장 시 내가 매니저로서 입장 시 음소거를 할 건가 안 할 건가. 그 다음 회의 잠금도 할 수 있죠. 회의를 진행하기 전에 미리 설정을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나갈 때는 상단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터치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학생들과 온라인 강의를 하는데 강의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노트북이 좋겠고요. 하는 경우는 이렇게 핸드폰으로 강의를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종료 나가기 해볼게요. 종료하면 회의 나가기 하면은 나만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회의 종료하면 이 회의가 마무리가 되는 거죠. 회의 종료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